왕의 복음, 이걸 이제 따라하십시다. Kingship. 예, K I N G H I H I P, S H I P라고 합니다. 이제 kingship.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 종려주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심을 모시는 거예요. 따라서 보시죠. 예수님, 나의 왕으로 제 삶에 모십니다. 제 삶의 중심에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성령으로, 주의 종을 통하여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통치받는 것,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모시는 절기가 실은 종려주일이에요. 예, 종려주일이에요. 아멘 하니까 우리 태희 좋네. 아멘 계속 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 왕이 오늘 본문에 보면 참 초라한 왕이래. 나귀 새끼를 탄 왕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대부분 이 세상의 왕들은 어떻게 등장합니까? 빰빠람빰빰 빰빠람빰빰 빰빠람빰빰빰빰빰 빰빠람빰빰 빰빠밤 이러면서 딱 등장하잖아요. 빵빠레를 연주하면서 막 그 이제 국기 낼 때 이제 우리 그 저는 이제 군 생활을 했는데 군대에서 가보면 이제 열병식을 합니다. 열병은 뭐냐면 이제 지휘관을 놓고 지휘관 앞에 이제 병사들이 탁 제식 훈련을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그 이제 착착착착 해서 갑니다. 그럼 앞에서 탁 그, 어, 이제 또 이제 지, 지휘관의 사령관이면 대대장께 대하여, 이제 대대장이면 받들어 총, 그러면 탁 탁 탁 충성 하고 탁 이제 총을 갖다 쫙 이렇게 바치는 거예요. 받들어 총이에요. 멋있습니다. 막 총 가지고 제식 훈련하면서 군인들이 발 착 착 착 착 맞아서 막 고함 소리 막 충성! 그럼 또 그 다음 열, 그 다음 열이 또 그 다음 부대 와서 또 충성, 충성하면서 이제 이게 이제 그 국군의 날 같은 데에서 열병식은 그렇게 안 하는데 진짜 열병식은요, 각 부대마다, 각 중대면 중대면 중대마다, 소대면 소대마다 착착 충성 충성을 하는 거예요. 그럼 막 이거 충성하고 지나가면 그 다음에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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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게 막 요즘 말로, 요즘 우리 젊은 애들 하는 말로 국뽕이 차오른다 그러잖아요. 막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막 헌신할 마음이 확 차오르는 거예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laughs> 딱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것을 좀 하냐면, 제가 훈련소 훈련소 마칠 때, 수료식 할 때 제가 그 대표로 이 앞에 나가서 구령을 붙이고 그랬어요. 목소리 크다고.
목소리 큰 사람들 다 모아놓고 이거 연습을 시켰는데 하루 지나니까 다 목이 쉬었는데 저만 목이 안 쉰 거예요. <laughs> 참 감사하죠. 저만 목이 안 쉬어서 제가 목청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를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그 목청이 좋아가지고 제가 쓰면은 이게 그 마이크가 되게 커, 크게, 크게 들리는데 이 목소리가 작고 성량이 작은 사람들이 쓰면 제 마이크 이 쓰는 게 그렇게 높은 마이크가 아닙니다. 그 소리가 크지를 않아요. 제가 목소리가 큰 거예요. 음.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왕으로 오셨으면 어떻게 해야 맞습니까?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라는 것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매일 공부했던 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딱 서가지고 각각 그 예화부대 지휘관들이 서서 충성을 해야 맞잖아요. 근데 이놈들은 모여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 양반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여서 저 사람이 누리는 인기와 여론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당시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어린아이들은 예수님 앞에 겉옷을 벗어서 깔았습니다. 예수님이 타는 어린 나귀 위에 자기의 겉옷을 놓고 그 위에 앉게 하셨어요. 이건 뭐냐면 내가 당신을 나의 왕으로 인정합니다. 이게, 이게 표시예요. 그 저와 여러분도 종려주일을 제대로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옷 벗어야 돼요. 겉옷 벗어서 깔아야 돼요. 성전 바닥에다 깔고 주님 오시옵소서 해야 돼. 이걸 이제 복종이라고 그럽니다. 복종. 따라하십시다. 복종. 왕 앞에서는 순종을 넘어선 복종이 필요한 거예요. 복종. 그 복은 이제 배복자를 씁니다. 복종할 때 배복자를 써요. 배를 깔았다라는 뜻이에요. 배를 바닥에다 깔았다라는 거예요. 그 순종이 고개를 숙이는 거라면 복종은 배를 딱 깔고 바짝 엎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왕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에 모시는 복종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왕되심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과 함께 아담에게 통치 명령과 권한을 위임하신 제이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두 번째 성자 하나님이 예수님이셔요. 성자 하나님이 예수님이셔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되 그로 바다의 물고기나 공중의 새나 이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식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그를 지으시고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 인류 조상이신 아담에게 주신 문화명령이에요. 문화명령.
그런데 사람들은 이 위탁 경영에 실패하죠. 얼마나 경영을 잘하나 에덴 동산을 만들고 거기서 시험을 했는데 이 시험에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들로부터 사람은 죄인이 되어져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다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위탁 경영은 실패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세계 경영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됩니다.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 한 사람을 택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여러분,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방법이 뭐예요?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예수 믿게 하는 거예요. 신기하죠? 뭐 왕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대통령을 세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법을 항상 그래요. 성경으로 우리가 돌아가 보면 성경에 보면 항상 한 사람이 등장하죠. 그렇죠? 뭐 갈대아 우르에 살던 우상을 섬겨서 섬기고 우상을 만들어 팔던 데라라는 아버지를 둔 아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본토 친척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가면 내가 너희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들은 내가 너를 저주하느니 네 후손이 바다의 모래알 같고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게 하리라. 근데 여러분, 그때까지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였는데 그 말씀을 드릴 때 칠십오 세 될 때까지 애가 없는 거야. <laughs> 그래, 뭐 애가 없는 거예요, 애가. 그리고 또 아내는 되게 예쁜데 아내도 애가 없어. 그 저는 왜 사라가 그렇게 나이 먹었는데도 예쁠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요즘 들은 생각은 결혼을 안 해가지고 애를 안 낳아서 예뻐 보였, 예뻐 보였겠다 라는 생각. 아직, 아직도 그냥 그 신혼이잖아요. 애를 안 낳았으니까. 몸, 몸매가 이렇게 틀어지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렇게, 그게 그렇게 이뻐가지고 바로 왕도 그 뭐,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니까 사라는 열 살 밑에니까 육십오 세. 육십오 세에 가까우신 분들 사라 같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조금만 더 가면 삼십 년만 지나면 애 낳는 수도 있어. <laughs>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게 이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이게 하나님이 세계를 경영하는 방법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것도 자녀도 없는 그 할아버지 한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죠. 근데 아브라함이 백 세 되던 해에 이삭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 이삭이 육십 세 되던 해에 야곱과 에서가 태어납니다. 근데 힘도 좋고 건강하고 완전히 뭐 이렇게 짐승남과 같은 에서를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고 집에서 엄마하고 같이 요리하는 것 좋아하는 야곱을 선택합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야, 온 세상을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강력한 왕이 나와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주 연약한 야곱을 선택해요. 근데 그 야곱이 힘쓰고 애써서 애를 열둘이나 넘게 낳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공동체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이스라엘의 시조는 야곱입니다. 유대민족의 시조는 아브라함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또 이 이스라엘 공동체, 이 야곱의 열두 아들 다 합쳐서 그 식구가 칠십오 명인데 그 뭐 종들은 빼고 칠십오 명입니다. 이 칠십오 명을 애굽으로 보내서 애굽에서 큰 민족이 이루게 하는데도 또 누구를 선택해요? 딱 한 사람 요셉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 요셉이 먼저 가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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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육, 저기 뭐야, 에, 지상전 또, 또, 또 뭐 모든 뭐 지상 뭐 또, 어, 공중전, 뭐 바다, 뭐 모든 육전, 해전 뭐 다 경험하게 해가지고 나중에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죠. 그리고 가뭄이 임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칠십오 명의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으로 오게 되죠. 야곱과 함께. 거기서 이제 큰 민족이 이루게 되는 거예요. 예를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 족속들만 한 백오십만에서 백육십만, 잡족들까지 합쳐서 삼백만. 이렇게 삼백만이 넘는 인구들이 나중에 출애굽할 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출애굽을 시킬 때도 재밌지 않습니까? 요즘식으로 하려면 출애굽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직이 갖추어져야 되죠. 그렇죠? 국민의힘이든지 새천년 민주당이든지 어쨌든 간에 당을 갖추고 당력이 있어야 되고 진성 당원들이 있어야 이게 정치로 움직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신기하죠. 팔십 세 먹은 할아버지 지팽이 하나 주고 인도하라는 거야. <laughs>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 잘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방법이 항상 그래요. 하나님의 방법. 그래서 이 출애굽을 시키죠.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또, 또 누구를 선택해요? 한 사람 여호수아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통해서, 여호수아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세요. 그 다음에는 지도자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사십 년 동안 방황하다가 회개하면 사사 하나 보내주면 또 한 사십 년 동안 또 괜찮다가 또 그 사사가 죽으면 또 타락하다 다시 또 회개하면 하나님 또 사사 보내주고 칠칠이 사십구 거의 한 사백구십 여 년 동안 사사기 시대가 계속되다가 나중에 사울왕을 세우게 됩니다. 사무엘이 등장하고 사울왕이 세워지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가장 탁월했던 왕인 다윗왕이 세워지는 거예요. 다윗왕이 딱 세워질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 내가 다윗의 왕위를 영원하게 하겠다고 그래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다윗의, 진짜 다윗의 후손의 나라 남왕국 유다가 영원합니까? 아니죠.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남왕국 유다까지 쫄딱 망해서 나라 없는 나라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 다윗의 왕가가 그들로부터 이어졌어요? 안 이어졌어요? 끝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내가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이루겠다고 그랬어요. 그 영원한 나라가 다윗이 아닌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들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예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은 조는 시대가 아닙니다. 눈을 뜨세요. 여러분, 졸면 큰일 납니다. 네. 천국 가신 분들만 조시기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천국 가시겠다는 분만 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할 일이 많아요. 벌써 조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 오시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 오셔서 삼십, 삼십 년 동안 준비를 합니다. 목수 생활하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하나님의 공생애를 삼십일 세부터 딱 시작해가지고 삼 년 동안 하시고 죽으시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삼 년의 공생애의 마지막이 뭐냐면 오늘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거예요. 세상의 왕들은 어떤 나귀를 타겠어요? 큰 나귀, 말과 나귀를 교배시켜가지고 나온 큰 방아쇠라고 그럽니까? 그 변형된 존자, 큰 노새, 큰 노새를 타고 왕일수록, 그 힘 있는 왕일수록, 권세 있는 왕일수록 더 큰 나귀를 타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예수님은 새끼 나귀, 아무 힘도 없고, 이 새끼 나귀가 나귀가 얼마나 떨었을까요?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거지, 예수님을 태우니까. 근데 그 예수님이 거기에 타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겉옷을 깔기 시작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고침받고, 아마 예수님 앞에 옷을 깔았던 사람들의 대부분은 다 이렇게 엎드려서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은 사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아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 겉옷을 벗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걸 환영했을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가봐야 하는데, 천국 가서 물어봐야 하는데, 아무튼 그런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겉옷을 펴는 이, 이 양식이 구약성경에 보면 예후라는 왕이 군대 장관으로 있을 때, 군 지휘관으로 있을 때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가 보낸 선지자를 통하여서 네가 왕이 될 것이다 하고 기름 부음을 받고 나자 그와 함께 있던 다른 군대 장관들, 장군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펴서 섬돌에다 깔고 그 위에 예후를 앉게 하고 왕으로 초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다가 겉옷을 폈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에 오시는 역사적인 왕으로 모신 거예요.
역사적인 왕으로 오신 건데. 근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일이 생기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이제 바리새인들, 장로들이 와가지고 당신은 좀 저 사람들 좀 말려주십시오. 쟤들은 뭐 한다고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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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합니까? 좀 조용히 좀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애들이 조용하면 이 돌들이라도 소리를 칠 거다. 왜냐하면 지금 온 우주적으로 볼 때, 영적으로 볼 때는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거야말로 왕이 이 세상에 왕으로 침투하는 거예요. 왕으로 지금 침략해서 이 세상을 완전히 다스리는 거예요. 천군 천사들은 숨을 죽이고 있었겠죠. 그렇지만 이, 이 땅에 사는 예루살렘 성 사람들은 이것이 그렇게 큰 의미인지 모르고 그냥 제자들은 겉옷을 벗어서 이야, 우리 예수님 왕으로 들어가면 좌의정은 베드로 형이 하고 우의정은 저기 저 사람이 하고 그래도 나는 내무부 장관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구나. 열두 제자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겉옷을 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예수님이 들어가는 모습은 그게 아닌 거죠. 들어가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예수님을 죽이려는 음모가 절정에 다다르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불법 재판을 받으면서 금요일, 우리가 이번 돌아오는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오후에 못 박히셔서 한 세 시간 정도 못 박히셨다가 십자가에서 그냥 죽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슬픈 왕이에요. 어떻게 보면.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왕으로서 통치가 시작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왕 갑자기 죽으러 가는 거야. 예루살렘 성에 왕으로 들어온 사람이 십자가의 죄인으로 죽으러 가는 거예요. 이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예수 우리 왕이십니다. 왜 죽으셔요? 네, 우리를 살리려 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세상의 전쟁사 같은 걸 보면요, 왕이 백성을 위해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왕이 도망가지 선조처럼, 이승만 대통령처럼 도망가는 거예요. 여러분 요번에 우크라이나가 지금 소련하고 계속 그 러시아하고 전쟁 중에 있는데 이 전쟁이 전쟁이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지금 젤렌스키라는 대통령 때문에 이 전쟁이 지금 피카피카하게 뭐 밀고 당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요, 안 도망갔어요. 그의, 그와 함께한 그 내무, 내, 국, 국무위원들이 다 함께 방송에 섰어요. 우리는 절대로 물러나지 않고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거라고 그랬어요. 수도가 함락돼도 도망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우크라이나, 다른 나라에 살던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다 청년들이 우크라이나로 들어와서 총잡고 전쟁하니까 이게 전쟁이 되는 거예요. 러시아는 어떻습니까? 러시아가 침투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푸틴이요, 저긴 삼 일 거리밖에 안 된다.
우크라이나 우리가 먹는데 삼 일, 삼 일밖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투식량이고 뭐 비상식량이고 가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삼 일 것만 챙겨가지고 들어가라. 웬걸 지금 막 계속 밀렸잖아요. 지금 크림반도에서 지금 싸우고 있잖아요. 그럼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 어, 저 전쟁 사가들의 말에 의하면 크림반도도 뺏길지 모른다, 러시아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어떻게 될지는 이제 우리가 귀추가 주목되죠. 그런데 이 우리나라 이상한 왕들은 도망가. 아니, 강화도로 도망가면은 여기 남아있는 고려 사람들은 어떻게 살으라고 강화도로 도망가냐고 그래. 왕만 도망가면 끝이에요, 강화도로. 선조는 이제 도망가면서요, 임진강 건너가, 건너가면서요, 너, 그 왜군들이 쫓아오지 못하게 다 배를 불살라 버렸어요. 그 저만 도망갔어요. 이승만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방송한 그 라디오 방송이 녹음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합니다. 제가 성대묘사를 좀 할게요. 국민 여러분, <laughs> 우리 국군이 잘 싸워서 벅지 이기고 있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그러면서 그 방송이 나갈 때쯤에 이승만 대통령은 대전에 가 있었어요. 대전에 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밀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선조도 도망가니까 어떻게 돼요? 왕이 도망가니까 뭐 백성들도 말로 할 것도 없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왕들은 다 도망갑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왕이 살아있어야, 대통령이 살아있어야 전쟁이 된다라고 그래. <laughs> 그 맞습니까? 그러면 젤렌스키는 왜 안 도망갔습니까? 존경받는 왕들이나 대통령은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도망가지 않아요. 뭐라고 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 좌우지간 맨 마지막에 도망가는, 맨 마지막에 후퇴하는 사람이 내가 될 겁니다. 이게 진짜 지도자인 것이죠. 맨 마지막까지 끝까지 버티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요, 이 우리가, 우리가 보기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왕으로 들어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됩니까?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 정치적으로 예수님이 왕이 되셔야 맞는 거예요. 이게 이 세상 왕들이 행하는 모습이에요. 근데 예수님 어떻습니까? 십자가에 오히려 못 박혀 죽으심으로 십자가로 정사와 권세를 밝히 이겨버렸어요. 사탄의 권세를 이겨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겨버린 거예요. 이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거예요. 백성을 위해서, 백성을 진짜 살리기 위해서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왕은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왕이나 이 세상이나 그 어떤 대통령도 이렇게 희생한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희생한 왕은 없었어요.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이게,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마음에 모시도록 기도하는, 영원한 왕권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죠. 이미 첫 번째 오셨을 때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어요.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비추는 빛이 있었으며 이 빛이 사람들에게 비침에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더라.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으나. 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리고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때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하늘의 친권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왕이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고 예수님 우리의 대장 되시, 주 예수 우리의 대장 되시니 주님이 재림이 재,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생명을 내어주시는 섬기는 왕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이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신 사건이 무슨 사건이에요? 십자가 사건인 거예요. 왕으로 오셔서 자기 목숨을 내려놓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을 맞이했는데 겸손한 왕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고난받는 왕으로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심으로 자기 백성을 구하신 거예요. 그 자기 백성 안에 내 이름이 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 자기 백성, 백성 이름 안에 내 이름이 있어요. 믿는 내 이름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분이 재림할 때는 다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어떠냐? 온 세상의 왕으로 믿지 않는 자는 심판할 것이요, 믿고 있었던 자들은 부활이 되어져서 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죽지 아니한 영혼들은 산채로 예수님과 같이 변화되는 거예요. 이미 먼저 죽었던 사람들은 영혼과 몸이 완전히 새로워져서 예수님과 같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날이 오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고 영원히 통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분을 영접하면 왕의 자녀들로 삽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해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우리가 성경 말씀 암송할 때 우리가 이 십구 절, 이십 절만 암송하잖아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십팔 절이에요.
어떻게 그런 명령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다시 회복시켜서 얻으신 거예요. 두 번째 아담, 세컨 아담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심으로 첫 번째 아담이 예, 어, 빼앗겼던 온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권세를 예수님이 두 번째 아담으로 오셔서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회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뭐가 회복돼요? 예수님의 왕권이 우리에게 회복된 거예요. 예수님의 왕권은 하얀 옷 입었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왕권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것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분부한 모든 것이 뭐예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거예요. 이거 이 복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계속 가르치라는 거예요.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는 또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완전히 그의 소유된 백성이 되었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의 왕이 되시는 거예요. 주님 우리의 대장이 되시는 거예요. 십자가 군병들아, 주님 앞으로 나가서 사는 것이죠. 왕이 다시 오시기 전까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에게 위탁한 세상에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부분의 전쟁을 이겼습니다. 그 세계 제이 차 대전 때 보면 이제 노르망디 상륙, 상륙작전을 기점으로 해서 독일이 완전히 패색이 짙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개시된 날을 이제 전쟁 용어로 뭐냐, 뭐라고 얘기하냐면 디데이다. 그래. 디데이, 디데이. 공격 개시일, Decision Day라고 그래가지고 공, 이 승리가 거의 결정된 날을 디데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디데이에, 디데이 때에, 디데이라는 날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 완전히 전쟁이 이겼냐? 아닙니다. 오히려 세계 제이 차 대전 때 가장 많은 전사자를 발생시킨 전쟁의 기간이 있는데 그것이 독일이 완전히 항복하기 전까지, 노르망디 상륙작전부터 시작해서 독일이 완전히 항복하기 전까지 그 기간 안에 가장 많은 전사자들이 발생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재림하시기 전까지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성령 시대에 살고 있는데 요 시대에 영적 전사자들이 가장 많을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로 승리했지만 그 승리의 권세를 가지고 뭐 해야 돼요? 전쟁해야 되는 군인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핍박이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뭐 거의 한 오 분에 한 명꼴씩 순교당한다고 그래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오 분에 한 명꼴씩.
이렇게 이제 순교당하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마지막 날에 이 전신갑주를 입고 너희가 승리하게 하려 함이라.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어서 원수들의 악한 불화살을 받아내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했어요. 그 말씀으로 승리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이게 이제 크리스찬이 갖춰야 될 완전 무장이에요. 이걸 이렇게 갖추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 바로 저와 여러분, 주님 오시기 전까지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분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몸으로 주님과 같이 다스리며 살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델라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이 칭찬이 저와 여러분의 칭찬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거룩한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종려주일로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십니다. 여러분 평생에, 저와 여러분 평생에 매일매일이 왕과 함께 시작되는 복된 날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